제이십칠 회 세계평화미술대전의 시상식에 참석해주신 주한 외국 대사님을 비롯하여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작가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대전은 예년과 마찬가지로 모든 면에서 큰 영감을 주는 이 특별한 세계평화미술전에 많은 작가님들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세계 평화의 꿈을 담은 우리 예술가들의 손길이 우리 모두에게 희망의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들의 캔버스 위에 펼쳐지는 무지개 색깔들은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는 마음의 노래와 같습니다. 우리 예술가들은 붓끝에서 피어나는 평화의 꽃을 통해 그 향기를 온 세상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의 경계를 넘어 하나 된 인류의 소망을 담아낸 여러분들의 작품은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별처럼 예술의 힘으로 평화의 밝은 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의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그 순간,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세계평화미술대전은 지난 이십칠 회 동안 사랑과 화합의 무대로서 모든 국가 간의 사랑과 화합의 이야기가 춤을 추고 있으며, 이곳에서 예술가들의 영혼을 노래하며 평화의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술을 통해 평화를 염원하는 이 미술대전의 다양한 나라와 민족의 예술가들이 모여 서로의 작품을 통해 소통하고 공감하는 민간 외교의 장이 되어왔습니다. 예술가들이 펼치는 다채로운 작품들은 단순한 예술적 표현을 넘어 인류의 평화를 향한 간절한 바람을 가슴에 담고 있으며, 여러분들의 작품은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문화예술은 국가 간의 인종 차별 없는 경계를 넘어 많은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고 평화의 길을 밝히는 중요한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세계평화미술대전은 예술을 통해 하나 된 인류의 소망을 현실로 만드는 중요한 무대이자 예술가들의 작품을 통해 우리는 평화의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다는 자부심이 가득합니다. 우리 모두는 세계 평화의 꿈을 그리는 예술가들의 손길이 담긴 작품들을 감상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으며, 그들의 노력이 결실을 보는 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세계 평화와 인류 화합을 위한 여정을 계속 함께할 것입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주한 외국 대사님을 비롯하여 내외귀빈과 작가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이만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단법인 세계평화미술대전 조직위원회 담화 이존영.